반갑습니다. 다산구주이배 윤소정입니다. 2023년 갈매중학교 2학년 2학기 1차 지필고사 기출분석 및 학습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시험에서 많이 달라진 부분이 선택형 20문항, 논술형 2문항에서 선택형 24문항으로 많이 변화가 되었는데요. 일단 이번 시험 범위 같은 경우에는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 삼각형의 성질, 직각삼각형의 합동 부분까지, 그리고 확률까지가 시험 범위였습니다. 단원별 문항 분포를 보시면 1차 함수 8문항, 삼각형의 성질 4문항, 그리고 확률 문항 12문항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는 체감 난이도상 중에서 중상 정도로 볼 수 있었고, 지난 1학기 2차 지필고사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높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근데 선택형으로 24문항으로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체감 난이도가 중에서 중상 정도인 경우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기출문항 분석을 통해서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항 분석표를 보시면 일단 기본 문제가 12문항이라는 것을 통해서 문제가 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텐데, 지금 그런 부분을 통해서 지금 문제 하나하나 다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게 될 4문항 같은 경우에는 문제 유형상 시간이 많이 걸릴 법한 문제였습니다. 일단 6번과 12번 같은 경우에는 5가지의 보기를 다 하나씩 다 봐줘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 문제였고요. 15번 같은 경우에도 삼각형의 형성 조건까지 봤어야 되는 부분이어서 당황했을 친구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또 18번 같은 경우에는 자유투에 관한 확률 계산 문제인데 문제 자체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 해석에 대한 부분과 경우의 수, 케이스 분류를 제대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지 않으면 시간이 꽤 많이 걸릴 수 있는 문제라고 보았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보았던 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쉬운 문제이지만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유형들로 뽑아봤습니다. 11번 같은 유형 같은 경우에는 색칠하는 방법의 수 문제인데 그림이 조금만 바뀌어도 실수를 많이 하는 문제이죠. 또 21번 같은 유형도 1, 2등변 삼각형에서 각을 구하는 문제이고 그림 자체도 너무 쉽지만 구하는 것이 X가 아닌 다른 것이기 때문에 실수를 유발할 수 있었다라고 보았습니다. 또 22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문제였는데 그냥 보여지는 것만 지금 체크를 하다 보면 오답을 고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쉽게 틀릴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난이도별로 문항을 한번 표시를 해봤는데요. 지금 눈에 띄게 보이는 점이 중간중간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 문제들과 단원이 바뀌면서 단원의 마지막쯤에 변별력 있는 문제들을 배치해 놓았다라는 점이 지금 좀 특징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변별력 문제들이 지금 중간에 있다 보니까 지금 문제를 풀다가 속도를 내는 중에 지금 친구들이 갑자기 브레이크가 걸리는 현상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간 관리도 안 되고 체감 난이도는 높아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변별력 문제들이 어느 정도 난이도였을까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변별력 문제들 중에서도 변별력 문제들과 그리고 아까 유형 중에서도 시간이 조금 걸릴 법한 문제 중에 저희 구주이배 교재 중에서 어떤 문제와 유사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갈매중학교 기출 8번 문제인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 넓이가 나와 있고 그것에 대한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줘야 되는 직선 문제입니다. 그 문제가 지금 구주이배 내신교재 파이널 스텝 139번과 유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갈매중학교 기출 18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제 형태가 매우 비슷하고 구하는 것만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주이배 내신교재 파이널 스텝 156번과 유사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 갈매중학교 기출 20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직선에 관련된 것과 확률에 관련된 것이 함께 결합된 문제다. 1차 함수와 확률의 결합 문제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도형의 넓이가 몇이 될 확률에 대한 것과 같이 지금 오른쪽 문제도 같은 유형으로 볼 수 있어서 구주이배 내신 윙 파트 2 2번 문제와 유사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갈매중 기출 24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종이접기 문제죠. 그리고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는 문제인데 그것이 구주이배 내신교재 내신코어 16번과 유사했다는 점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네 문항들의 공통점은 구주이배 교재 중 고난도 문제들이 있는 교재들의 유사한 문제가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주이배 교재로 같이 준비를 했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변별력 있는 문제라고 할지라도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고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지금 변별력 있는 문제 중에서 제가 꼽은 top 3 문제를 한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항입니다. 자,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구하는 것과 지금 조건, 많이 써야 되는 조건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넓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조건 때문에 지금 평행하다라는 조건으로 A를 구할 수 있고, 넓이로 인해서 지금 BP가 4다 라는 점을 알 수 있고, P가 그러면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이 조건 때문에 지금 P가 하나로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B가 나오게 되고 AB는 마이너스 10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죠.
다음으로 20번 문항입니다. 20번 문항은 아까 살짝 말했던 것처럼 1차 함수와 확률의 결합 문제고 이번 시험 범위와 가장 적합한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구하는 것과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조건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부분들을 봐주시게 되면은 모두 공을 뽑고 공을 뽑은 첫 번째 공을 A, 두 번째 공을 B라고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지금 직선을 그려보고 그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8이 되는 확률을 찾아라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았고 그것에 해당되는 식을 우리가 짤 수 있게 됩니다. 그거에 대한 경우는 이 정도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전체 경우의 수는 400이고 그거에 대해서 지금 400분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이고 이번 시험에 진짜 마지막 문제이기도 한 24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직사각형 ABCD의 둘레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나와 있는 조건 세 가지를 가지고 조금 많이 돌아가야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자, 먼저 평행하다라는 조건을 통해서 지금 억각이 동일하다라는 부분을 통해 저 두 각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또 종이접기라는 것 때문에 지금 같은 각이다라는 걸 볼 수 있고, 결론적으로 지금 EF와 FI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형성되며 지금 나머지 변들, 나머지 것들도 지금 다른 조건에 의해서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구하는 직사각형 ABCD의 둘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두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두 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죠. 따라서 그 연두색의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46.8cm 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종이접기 문제 그리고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로 각도 문제가 많이 나와요. 하지만 이 문제는 조금 더 꼬아서 우리가 조금 더 돌아갈 수 있게끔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 및 학습 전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문제들과 분석들을 통해 문항의 난이도 배치로 인한 체감 난이도가 높아졌고 그에 따른 시간 관리가 중요한 시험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연습이 너무 중요하고 고난도 문항에 대한 숙달도 필요하다라는 것이 지금 이것에 대한 총평이었는데요. 저희 구주이배에서는 그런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내신 윙, 내신 코어, 파이널 스텝 등 내신 교재를 통해 내신 대비를 진행하고 있고, 내신 퍼펙트 실전 모의고사, 내신 퍼펙트 파이널 모의고사로 실전 연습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모의고사에 대한 성적표를 통해 피드백을 진행하며 체계적인 내신 대비를 진행하는 중입니다.
자, 다음 기말고사는 시험 범위가 삼각형의 성질, 나머지 부분, 사각형의 성질, 닮음 이 시험 범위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보다 다음 시험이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제 기말고사 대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정답은 구주이배에 있습니다. 곧 다가올 기말고사는 저희 구주이배에서 체계적인 내신 프로그램을 통해 내신 퍼펙트를 향해 함께 나아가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